안녕하십니까? 네, 지금 새순이 나오고 있는 이 나무가 오늘의 약초입니다. 이 나무가 노박덩굴과의 미역줄나무라고 합니다. 이 미역줄나무는 다래덩굴하고 이 새순이 아주 유사합니다. 마침 옆에 다래나무가 있습니다. 이 굵은 게 다래나무입니다. 이게 다래나무 순이고요. 이게 미역줄나무 순입니다. 아주 비슷하죠? 네, 근데 이 다래나무는 이 줄기가 이렇게 밝은 편이고요. 이 미역줄나무는 이렇게 흑갈색입니다. 네, 왼편이 다래순이고요. 오른편이 미역줄나무 순입니다. 뭐 이렇게 봐서는 거의 구분하기 힘듭니다. 이 미역줄나무 순을 다래나무 순으로 알고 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괜찮습니다. 이 미역줄나무도 이 새순을 나물로 먹고요. 맛있습니다. 네, 여기 오래된 미역줄나무 덩굴이 있습니다. 다래나무가 나이를 먹으면 줄기가 아주 굵어지는 데 비해서 이 미역줄나무는 오래돼도 이렇게 줄기가 굵어지지 않습니다. 이게 미역줄나무 특징입니다. 네, 제가 순을 좀 따봤습니다. 이 순을 다래순처럼 나물로 먹을 수 있고요. 약간의 독성이 있습니다. 그러나 데쳐서 무침 등으로 먹고요. 묵나물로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. 네, 한방에서 뿌리 껍질과 줄기를 동북뇌공등이라는 약재로 사용합니다. 맛은 쓰고 성질은 차며 약간의 독성이 있습니다. 보통 뿌리와 이 줄기를 약재로 쓰는데요. 지금은 이 새순에도 약성이 있습니다. 네, 이 미역줄나무는 류머티스 관절염에 탁월한 약초입니다. 얼마 전에 중국과 미국에서 연구가 있었는데요. 기존 치료제인 메토트렉세이트와 설파살라진의 비교 실험이 있었습니다. 그 결과 이 미역줄나무가 더 치료 효과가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이 연구 성과가 영국 의학저널 온라인판에 발표가 된 바 있습니다. 네, 또한 암과 백혈병에도 치료 효과가 있고요. 폐결핵, 골결핵, 림프절 결핵 등 각종 결핵 치료에 쓰입니다. 또한 이 미역줄나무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을 잘 소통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. 풍습으로 인해서 통증이 온몸으로 옮겨다니는 증상, 또 풍습성 관절염으로 굴신이 어렵고 통증이 심한 증상에 써온 약재입니다. 몸에 열을 내려주고요. 독을 해독하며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능이 탁월합니다. 네, 봄철에 이 영양이 풍부한 새순만 먹어도 맛은 물론 건강까지 챙길 수 있고요. 약재로는 뿌리와 줄기, 잎 건조한 것을 하루에 5 내지 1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약간의 독성이 있어서 과다 사용이나 장기 복용은 신중해야 합니다. 오늘 미역줄나무 알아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